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비밀인 또 교회를 알아야 되는데 이 교회가 얼마나, 에베소서는 회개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그 비밀의 그 풍성함과 그리스도의 비밀의 그 충만함, 그것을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드신 그 그리스도가, 아니 그리스도가 교회가 얼마나 하나님의 그 풍성함의 표현이고 얼마나 충만함의 표현이냐 이거예요. 충만과 이 풍성의 차이가 있어요. 충만과 풍성. 자, 우선 에베소 1장을 볼까요? 23절. 교회는 그리스도의 풍성이고 또한 그리스도의 충만이에요. 그럼 이 차이가 있어요. 이 차이를 조금 이해해 봅시다. 23절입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충만함이 나오잖아요. 충만함. 예. 영어로 하면 fullness죠. Fullness. 가득 참. 가득 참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풍성의 풍성. 자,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 3장 8절입니다. 골로새 3장 8절. 저는 이런 그 단어의 명확한 정의들을 한 공부한 지 한 10년 걸렸어요. 10년 걸렸기 때문에 이 정의들의 의미를 제가 설명해 주면 금방 한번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에베소 3장 8절 읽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정하. 여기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이래. 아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래. 그러면 그리스도의 충만함과 풍성함, 이 풍성하다는 것은 부요하다는 거거든요. 예, 부요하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리치죠, 리치. 풍성함, 리치. 예, 영어로 말하면 리치고, 아까 거기는 fullness고 좀 약간 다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다른 거냐? 이렇게 해가시면 돼요. 충만이라는 것은 공간이 정해져 있는데 속에 가득 차버렸다는 거예요. 공간이 정해져 있어요. 딱 정해져 있는데 충만하는 것은 거기에 가득 차버린 거예요. 풍성이라는 것은 공간이 정해지지 않았는데 널브러졌다는 거예요. 공간이 정해지지 않아. 근데 널브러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으로 친다. 우리의 마음은 정해져 있는데 이 마음에 풍성하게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고 대자연 속에는 풍성하게 있는 거예요.
여기는 충만함이요. 마음속에는 공간을 제한된다고 보면 이 안에는 풍성함이고, 아니 충만함이고, 예, 이게 충만히, 충만히 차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에 의해 충만히 차여 있어야 이게 정상인 것이고, 이것이 돼야만이 악의 무리를 그냥 영적인 존재들을 그냥 물리칠 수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 영안 열리잖아요. 영안 열려가지고 보는데 어제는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어떤 분이 상담을 요청해 왔는데 그 상담을 해보니까 자기 딸의 문제를 얘기를 했어요. 딸의 문제를. 근데 저는 딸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그 집사님이신데, 그 여자 집사님인데 그 여자 집사님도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니, 한 번은 봤으나 스쳐 지나가 봤어요. 금요 기도에 한 번 나왔기 때문에 제가 스쳐 지나게 봤는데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 그래도 알고는 있어요. 내가 목소리도 알고 있고. 근데 그분이 요청을 했어요. 딸의 문제를 가지고 깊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딸의 문제를 가지고. 그래서 딸을 내가 본 적은 없는데 그러면 이름, 사는 곳, 나이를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이름과 그 나이와 그 다음에 사는 곳을 제가 받았어요. 문자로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딸의 영적 상태를 보시옵소서 라고 했더니 이 딸의 영적 상태가 딱 보여요. 지금의 현재 상태가 보이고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가, 그 다음에 미래 어땠는지가 동영상으로 펼쳐져요. 동영상으로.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 딸의 지금 이런 상태 너무 고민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런 예비하심이 있다. 너무 그분이 위로를 받는 거예요. 왜? 지금은 어떻게 딸과 상태가 좋지 않아가지고 딸이 또 딸이 낳았는데 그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해서 걱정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다 보이는. 여러분, 우리의 영이라는 것이 내 안에 성령이 온전히 회개가 완전히 되어지고요, 내가 영 안에 완전히 있게 되면은 내가 보지 않은 사람도 영으로 가서 보고 온다니까. 할렐루야. 과거의 내용이 있다면 어떤 삶을 살았는지가 보인다니까요. 이 신비한 일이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충만히 있으면 그리스도가 보듯 봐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뭘 못 보겠어요? 그 빌립이 있을 때 나다나엘을 그 친구를 데려왔잖아요. 나다나엘 볼 때마다 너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주님은 이미 과거를 봐버린 거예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 왜? 자신을 처음 만났는데도 자신의 과거를 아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다 알잖아요. 하나님은 미래 알잖아요. 베드로야, 너 나를 세 번 부인한다. 미래 되어질 일을 다 알아요, 하나님은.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내 안에 풍성하게, 아니 풍성이 아니라 충만하게, 그분이 충만하게 채워지면 지혜와 지식의 보화의 창고인 그분이 지식으로 알려주고 지혜로 알려주니까 알 수 있다, 그 말이야. 알 수 있다.
이러다 또 무당이라는 얘기 들을까 봐 걱정됐는데 이 설교를 듣고 절대 물어보지 마세요. 저한테. 유튜브 동영상 성도 여러분 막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그 점쟁이 되는 거예요. 상황이 어떤 상황이 특별한 상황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는데 하나님은 그 정도로 우리 안에 그분이 우리에게 충만히 거하게 되면 그분의 수준으로 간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신인류예요. 왜? 우리는 머리고, 아니 그분은 머리고 우리는 몸이잖아요. 그분은 머리고 우리 몸인데 그러면 우리가 그분 머리까지 자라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게 다 나와요. 머리까지, 그분은 우리의 머리인데 그분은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상태까지 가는 거지니까 그분은 보기만 다 하는 거죠. 너는 뭐 했다, 너는 뭐 할 거다, 이거 다 하는 거잖아요. 엄청난 거라고요. 그래서 이 교회라는 것은 이 천사들도 흠할 만한 엄청난 존재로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에베소서 말이에요. 교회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그분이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히 거해가지고 그냥 충만한 상태로 가게 되면 그리스도의 수준으로 간다는 것이고, 세상 모든 것에 있어서 그분이 다 지배하고 다스리는 이 풍성함으로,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해준 것을 누릴 만한 수많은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분이 그 육체를 입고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을 누리게 되면 그분의 그 낮아지심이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낮아서 낮아짐으로 종처럼 살아도 전혀 그것이 상처가 되지 않아요. 기쁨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죽으심이 내 것이 죽음이 되기 때문에 내가 죽음으로 그리스도를 더 드러나게 하는데 전혀 자기가 그래서 죽음 앞에서도 초연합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요. 왜? 우리는 죽음 다음에 다시 부활할 걸 알니까. 할렐루야. 부활의 그 영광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부함은 뭐냐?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말미암아 그 겸손함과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은 그 엄청난 사랑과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은 죽음을 초월한 능력과 그 다음에 오른편에 앉으셔서 모든 왕들의 왕이 되시는, 그래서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그 엄청난 권세와 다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심판해서 나중에 천사도 심판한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엄청난 일을 감당할 그러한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그냥 이렇게 막 널브러져 있어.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제대로 알면 체험할 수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그리스도의 충만함과 그리스도의 풍성함으로 날마다 세상을 이기고 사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것들이 비밀인 거죠. 뭐 알겠어요? 과거에 알았겠냐고. 잘 모르죠. 교회를 다녀봤자 그냥 위로하고 평강 주시고 지켜주시고 이런 것만 얘기를 하지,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 아이덴티티를 우리가 뭔지를 잘 모르잖아요. 정확히 우리가 알고, 아 그렇구나, 이방인들도 다 이런 그리스도의 풍성함과 그리스도의 충만함에 참여하는 것, 할렐루야, 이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런 얘기를 제가 그리스도의 비밀까지 얘기.